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서입니다. 오늘은 광명시입니다. 광명시에 이런 버스가 있어서 찍으러 왔습니다. 오늘은 직행좌석 버스에 이런 버스가? 그린시티 좌석형 리뷰하겠습니다. 어, 이 노선은 광명역 가는 급행버스입니다. 예. 정차 정류장은 기점 포함해서 다섯 개이며 참고 바랍니다. 어, 그린시티 좌석형 어, 내부입니다. 예. 그린시티의 좌석형이다 보니 어, 좁아 보여요. 어, 여러분, 어, 그린시티 좌석형 다리 공간인데, 아휴, 어, 제 키가 백칠십 기준으로 주막 하나, 하나 반 들어가니까 쓱 주행입니다. 정차 시에는 오십육에서 오십구 데시벨 정도 나옵니다. 어, 신차이지만 그린시티고 조용하지만 엔진 진동이 올라옵니다. 어, 주행일 때 육십삼, 육십구 데시벨 정도 나옵니다. 감속할 때는 엔진 소리가 안 나는데 가속할 때는 가속할 때 모습입니다. 기어비가 짧고요. 어, 가스차다운 가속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담입니다. 일반 시민들이 타고 다니는 직행 좌석버스입니다. 뭐 사당이나 뭐 강남 가는 직행 좌석이면 그렇다 하지만, 아, 이번에 개통된 삼천 번 직행 좌석 버스입니다. 광명역 가는 거. 이건 뭐죠? 아우, 광명시가 과장 광고를 하였네요. 야, 리무진 버스면 리무진이라면 편해야지. 차는 짧아, 짧은데 좌석은 많으니까 좁아. 어, 삼천 번 버스는 광명역에서 철산으로 빠르게 이어주는 장점은 있어요. 근데 다른 버스보다 시간 차이가 안 난다면 이천팔백 원의 가치가 있을까요? 아무리 시장이 시민의 의견을 듣으려는 태도는 좋아요. 좋아. 시민의 의견을 듣고 신절을 해주어도 안 타면 세금 낭비일 수밖에 없어요. 오늘은 그린시티 좌석형 리뷰였습니다. 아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